오늘 수업은 우리가 저번 때 감각 사역동사 먼저 배웠지? 지각, 그 다음에 감각동사 배웠잖아. 그지? 그러면 사역동사라는 건 사람이나 사물 나오고 to부정사를 생략하는데 뭐뭐하게 해주다, 뭐뭐하게 만들다, 뭐뭐 하도록 하다, 뭐뭐 하는 걸 도와주다. 근데 사역동사 I'm gonna help you do, I'm gonna help you cook, I'm gonna help you fix 하는데 더 많이 쓰는 게 I'm gonna help you with, help you with your car. 그럼 I'm gonna help you fix your car, I'm gonna help you with your car 하면 똑같은 말이야. 다음, 감각동사라는 거 왜 중요해? 감각동사 다음에 바로 뭐가 나와? 형용사가 나올 수가 있다 했지. 더 있어. 감각동사 더 있는데 다섯 개만 알려줬지? 다음, 명사가 나오려면 뭐가 나가? Like가 들어가는 거야. 오케이? 자, 그러면 문법을 배우면 영어 선생님들은 다 이거 설명 잘해. 뭐가 중요해? 이걸 가지고 말하는 연습을 해야 하는 거야. 오케이, Sam, you go first. 그녀는 어떻게 보이니? 그녀는 무엇처럼 보이니? 이렇게. 너의 선생님은 어떻게 보이니? 이런 말 하잖아. 그건 영어로는 너의 선생님은 무엇과 같이 보이니? 해봐.
What she
다음, 스티브, 그녀는 무엇과 같이 보이니?
What does she look like?
너의 looks, S 붙였어, 안 붙였어?
어?
그녀는 무엇과 무엇처럼 보이니? 할 때 what does she looks like 했어? What does she look like 했어?
Look like라고 해.
어, 잘했어. 그래서 what does she look like? 다음, 스티브, 그 음식은 무엇과 같은 맛이 나니?
What does the food
그렇지. What does the food Very good.
taste like?
What does the food taste like? 하면 돼. 다음. 너가 산 거를 내가 보게 해줘. 그럼 한국말로 하면 너가 산 걸 내가 좀 보자 하는 거야. 그래서 너가 산 것을 내가 보게 해줘.
Let me see
네가 산 것을
what you bought.
Bought가 아니라 bought. Let me see what you bought 하면 돼. 얘가 다음, 나는 너가 내가 요리한 것을 먹게 할 수 있다. 난 너가 내가 요리한 것을 먹게 할 수 있다. 그래서 만들 수 있다 라는 말이야.
I can
만들 수 있다, 너가.
Make you.
No, make you 하면 안 돼. Make you 해야지. 크가 나와야 돼, 여기. Make you 하면 안 되고 make you 해.
Make you.
그렇지. 그거 나와야 돼, 여기서. Make you, 그 다음에 먹도록.
Eat.
내가 요리한 것을.
I
I am 하면, 야, 내가 요리한 것 하면 현재야, 과거야? 과거잖아. 그러면 내가 요리한 것 하면은 내가 뭘 요리했는지 특정 지었어, 안 지었어?
just What?
뭐가 나와야 돼? 오케이. I can make you eat. 그 다음에 내가 요리한 것 하면.
What I cook.
그렇지. 그래서 I can make you eat what I cooked 하면 되는 거예요. 얘가 다음. 저것은 수영을 할 수 없는 동물처럼 보인다.
That is.
아니지. 저것은 동물처럼 보인다.
Does.
오, 엘렌. 저것은 동물처럼 보인다. 수영을 할 수 없는.
That looks like a animal.
That looks like an animal 해야지. That looks like an animal. 수영할 수 없는.
That can't swim.
그렇지. That looks like an animal that cannot swim. 괜찮아? 다음. 나는 너가 내 자동차를 운전하도록 하지 않을 것이다.
I will not let you.
하도록 하다. 뭐?
Let you.
I'm sorry?
Let you.
아니야. Let은 허락을 나타내잖아. 하도록 하다 하면 have를 쓰는 게 좋아.
I
I am not gonna have you 내 자동차를.
drive my car.
그렇지. I am not gonna have you drive my car. 너 그들이 너의 집에 머무르게 해줄 수 있니?
Can you
그러면 허락을 나타낼 때는 let을 쓰는 거고 강요를 나타낼 때는 make를 쓰는 거고 그냥 무난하게 하도록 한다 할 때는 have를 쓰는 거야. 너 그들이 너의 집에 머무르게 해줄 수 있니?
Can you let them to live stay
Stay. 너의 집에.
your home?
Wrong. Sam, 너 그들이 너의 집에 머무르게 해줄 수 있니?
Can you let them all stay?
어? 봐봐. Can you let them 했지? 근데 거기 are이 나오면 안 되지. 왜? Let은 사역동사잖아. 사역동사 다음엔 사람이나 사물 나오고 to 동사가 나와야 되잖아. 해봐.
Can you repeat the question?
너 그들이 너의 집에 머무르게 해줄 수 있니?
Can you let them 머무르다.
Stay
Stay in your house.
at your house. Can you let them stay at your house? 그 다음에 can you have them stay at your house? Can you make them? 근데 다 뜻이 let은 허락, make는 강요, have는 그냥 무난하게 하도록 하다. 이런 거 있잖아. I'm gonna have you clean the bathroom. 너가 화장실을 청소하게 할 거야 하고 I'm gonna let you 하면 하도록 내버려 둘 거야. I'm gonna make you clean the bathroom 하면 너가 화장실을 청소하도록 강요할 거야 라는 뜻이 되는 거야. 이해 갔어요? 그녀가 말하고 있는 건 옳게 들리지 않아요.
What she is saying.
What she is saying 옳게 들리지 않아요.
Hear her.
어? 들리다가 뭐야, 영어로? 동사가 뭐야? 들리다. 사운드지. Hear는 듣다고 사운드는 들리다니까. 그녀가 말하고 있는 걸 옳게 들리지 않아요.
Sounds
그러면 들리지 않아요. 그럼 부정이잖아. What she's saying.
Is not.
근데 들리다 할 때는 현재 진행형, 과거 진행형 못 쓰잖아. 감각동사들. 그치? 스티브, 그녀가 말하고 있는 건 옳게 들리지 않아요.
Doesn't.
처음부터. What she's saying.
She is saying is doesn't.
너 is 들어가, is하고 does하고 같이 들어갈 수 있어, 없어? 그러면 is 빼야지.
Doesn't
Doesn't sound right. What she's saying doesn't sound right 하는 거야. 스티브, 그녀가 오면 너 그녀가 물을 마시게 해줄 수 있니?
When she is come.
She is come이란 말은 없어. 비동사 is가 들어가면 동사 뒤에 ing를 무조건 붙이든지 비동사를 쓰지 말아야지. 내가 I am go 이런 말은 없어. I am eat.
When she come.
그렇지. When she comes. 너 그녀가 물을 마시게 해줄 수 있니?
Can you let her to drink water? Ah, let her drink.
그렇지. 그래서 문법을 배우는 거야. 봐봐. 감각동사나 사역동사 배우잖아. 그치? 그러면 이 동사들 가지고 말할 수 있는 게 무궁무진하잖아. 그치? 이런 말도 하고 저런 말도 하는 거야. 그 연습을 해야지 되는 거야. 그래서 맨날 우리가 영작 연습하는 거야. 왜? 외국 사람 만나면 뭐가 생각나? 하고 싶은 말이 떠오르면 그 얼른 영작을 해야 하는 거야. 그치? 다! 너? 나는 너가 계속 영어 공부를 하도록 해줄 수 없다.
I Can.
근데 봐봐. 내가 can하고 can't가 있지. 응. Can't. 그럼 can은 할 수 있다고 can't는 뭐야? 할 수 없다야. 그럼 봐. I can't go. I can't go. 그럼 뭐야? 할 수 있다야 없다야? 긍정이야 부정이야?
몰라요.
어떻게 들려? How does it sound? I can't go.
할 수,
I can't go.
할 수.
이해 갔어? I can't eat. I can't do anything. 그래서 탁 끊어. 트가 여기 있잖아. I can't. 여기서. 소리 내지 말고 I can't go 해봐.
I can.
야, 너는 Sam, I can't go.
I can.
뭐 너무 걸려 넘어가냐? I can't go.
I can't go.
좀 더 강하게 I can't go.
I can't go.
좀 더 강하게 해야 돼. 트가 여기서 딱 I can't go.
I can't go.
그렇지. 그 다음에 I can't go.
I can go.
I can't go.
I can't go.
그 연속 계속 할까? 그래서 I can't go. I can't cook. I can't cook. I can't go. I can't drive 하는 거야. 이해 갔어? 다음. 만약 아까 what did I ask you? 내가 뭘 물어봤지?
나는 너가 계속 영어 공부.
난 너가 계속 영어 공부하도록 하게 해줄 수 없다.
I
I can't 좀 Ellen, I can't.
can't let you
그래. 계속.
keep studying.
그렇지. I can't let you keep studying English 하면 되는 거야. 이해 갔어? 다음. Sam, 너 내가 원하는 무엇이라도 사게 해줄 수 있니?
Can you give me another chance?
After he tries. Okay, Sam tries.
Can you let me?
그렇지. Can you let me 해. 봐봐. 이 t가 있잖아. to를 있지. 그러면 can you let me 하면 안 돼. 근데 t가 여기서 나와야 돼. 너는 알아야 돼. Can you let me? 이게 let me 해.
Let me
그렇지. 너 내가 원하는 무엇이라도 사게 해줄 수 있니?
want was.
Okay, now it's your turn. I'm giving you a chance.
Can you let me buy?
그렇지. 과거 쓰려고?
Buy
Buy 내가 원하는 무엇이라도.
what?
Okay, now it's your turn.
Can you let me buy anything that I want?
Very good. 그래서 can you let me buy anything that I want? 오케이, 좀 빨리 해봐.
Can you let me what? Can you let me buy anything that I want?
Can you let me buy that I want? Anything that I want. 잘했어. Very good. 다음.
저 음식은 매운맛이 날지도 몰라.
That
That food 매운맛이 날지도 몰라.
food should be.
다음! 샘, 저 음식은 매운맛이 날지도 몰라.
That food.
입술 좀 물어라. F, that food. 그렇지. 맛이 날지도 몰라. 매운맛이.
알겠다. Can you give me another chance?
After he tries, I'm gonna give you another chance, okay? That food might, 맛이 날지도 몰라.
Tasty.
I'm sorry?
Tasty.
Yeah. Tasty는 맛이 있는 거 taste야. Taste.
Taste.
그렇지. 매운맛이.
Is spicy.
Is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들어갔어요.
안 들어가야 돼. 왜? Taste는 감각동사니까 바로 형용사가 나오잖아. Steve. Do it.
Can you repeat the question again?
Sure. 저 음식은 매운맛이 날지도 몰라.
That food might be.
Would는 아니야. 뭐뭐 할, would는 뜻이 조동사에서 뭐뭐 할지도 몰라가 쌤이 맞았어. 저 음식은 매운맛이 날지도 몰라, 엘렌.
The food might taste spicy.
Spicy. 자신감 있게. Confidently. 좀 자신감 있게. 오케이? 틀리면 어때? Even if your answer is wrong, nobody's gonna blame you. 아무도 나무라지 않을 거니까. 오케이? 자신 있게 해. 스티브나 샘 같이. 오케이? 다음. 샘. 만약 너 피곤하게 느끼면, 우리나라만 이런 말을 안 하는데, 만약 너 피곤하면이라는 표현도 있고, 만약 너가 피곤하게 느끼면, 어? 만약 너 피곤하게 느끼면 너는 무엇이라도 하지 않아도 돼. Calm down. 만약 너 피곤하게 느끼면 너 무엇이라도 하지 않아도 돼. 엘렌. 오케이. If you had, 야, had better이 왜 나와?
Had better.
Had better를 뭐뭐 하는 게 좋아하잖아. 만약 너 피곤하게 느끼면
If you Tired.
그래, if you feel tired, 너 무엇이라도 하지 않아도 돼.
You don't have to
그렇지. You don't have to
do anything.
You don't have to do anything. You had better not do anything 하면 너 무엇이라도 하지 않는 게 좋아. 너 무엇이라도 하지 않아도 돼. 표현이 약간 다르지? 그치? 어? 다음 하나 가르쳐 줄게. Might want to라는 말이 있어. Might want to라는 말에 뭐뭐 하는 게 좋을 것 같다야. 그러면 봐라. 내가 스티브 보고 너 집에 가는 게 좋아 하고 너 집에 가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어떤 게 더 부드러워? 좀 약해. 그렇지. 그래서 남에게 추천을 할 때 쌤이 아, John, I want to eat something. What can you recommend? 나는 뭐 먹고 싶어요. 너 뭘 추천할 수 있니? 근데 You had better eat Korean food. 그럼 뭐야? 너 한국 음식 먹는 게 좋아. 하고 You might want to try Korean food. 좋을 것 같다. 다르지? 그래서 you might want to. 그 다음 뭔가 내가 you don't wanna eat Korean food 하면 뭔 말이야? You don't wanna eat Korean food 하면 너는 한국 음식을 먹기를 원치 않는다지. 그 말은 만약에 스티브가 "Oh, I'm hungry and I wanna eat something." You don't wanna eat Korean food 하면 뭐야? 안 먹는 게 좋다라는 말을 할 때 그렇게 쓰는 거야. You don't wanna buy that car. 그럼 뭐야? 너 그거를 사지 않는 게, 너 그걸 원하지 않아. 그럼 뭐야? 내가 너의 생각을 읽는 게 아니라 너 그거 사고 싶지 않는 게 좋겠다라는 말을 하는 거야. 이해 갔어? 오케이. 다음. 그는 의사처럼 보이잖아요.
He don't.
He는 doesn't지.
He doesn't look like a doctor.
그렇지. He doesn't look like a doctor. 다음. 똑똑하게 보이는 그 소년이 나의 남동생이야. The boy who 아니지. Now.
The boy who look smart
그렇지. The boy who looks smart. 나의 남동생이야.
is my brother.
그렇지. The boy who looks smart is my brother. 이해 갔어? 오케이. 다음. 만약 그녀가 화난 것처럼 보이면 너는 무엇이라도 그녀에게 물어보지 않는 게 좋아.
If
만약 그녀가 화난 것처럼 보이면.
If she looks angry.
그렇지. If she looks angry. 너 아무 말도 무엇이라도 그녀에게, 너 무엇이라도 그녀에게 물어보지 않는 게 좋아.
You don't had better.
다음.
You had better.
그렇지. You don't 아니고 had better not. 그녀에게 무엇이라도 물어보지 않는 게 좋아.
Her anything.
다음. 너 그녀에게 무엇이라도 물어보지 않는 게 좋아, Sam. You had better. 엘렌, 너 그녀에게 무엇이라도 물어보지 않는 게 좋아.
You had better ask any.
야, 부정이잖아, 부정.
You had better ask anything.
Not. Ask her.
Ask her anything.
You had better not ask her anything. 다음, Sam. 맵게 보이는 것이 김치야. 다음, 스티브, 맵게 보이는 것이 김치야. 맵게 보이는 것이 김치야.
The
아니지. 내가 맵게 보이는 것이 그럼 뭐라고 특정 지었어, 안 지었어?
안 됐어요.
뭐가 나와야 돼? 그렇게. You wanna give it a shot? 한번 해볼래? 오케이, 해봐.
What looks like
Wrong. 맵게 보이는 게 김치야.
What look like?
아니야.
What looks?
맵게 보이는 게. 엘렌? 그렇지. What looks spicy 해. 왜? Look은 뭐니까? 그래. What looks spicy? 김치야.
김치.
김치. 야, what looks 김치 하면 안 돼.
is
Okay. From the beginning.
What looks
Give me the whole sentence.
What looks like
No. Steve, 맵게 보이는 게 김치야.
What looks spicy is kimchi.
그렇지. So what looks spicy is 김치 하는 거야. 얘가 다음. 그녀는 무엇이라도 비릿한, fishy. Fishy가 뭐지? 비릿한이야, 비릿한. 그 다음에 좀 수상적인. There is something fishy about her 하면 그녀에 대해서 좀 수상적인 게 있다 할 때도 fishy, 비릿한, 수상적인데 그러면 그녀는 무엇이라도 비릿한 냄새가 나는 걸 먹을 수 없다. 그녀는 무엇이라도 비릿한 냄새가 나는 걸 먹을 수 없다.
She She can
네, she can't.
She can She can't eat anything that
She can't. 비슷한 냄새가 나는
smells fishy.
Fishy 내려야지. She can't eat anything that smells fishy 하면 말이 안 끝났잖아. 너는 끝났는데 상대방은 아, 또 뭔 말 하나. 그래서 fishy 좀 내려. 그러면 되는 거야. 어때? 그래서 우리가 감각동사, 지각동사 배우니까 어때? 이걸 가지고 말할 수 있는 게 무궁무진하지? 그래서 문법을 배우면 배울수록 표현할 수 있는 범위가 점점 점점 넓어지는 거야. 그래서 선생님하고 맨날 영작하는 거야. 이해 갔어요? 자, 오늘 너무 잘했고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문법, 다른 특별 동사에 대해서 설명을 해줄게. 수고!